아주 초반부터 느껴지는 그런 불편함, 통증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물건을 여러 가지 사용을 했는데 <laughs> 초반에는 진짜 중요한 게 모유를 제일 잘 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유축도 아니고 마사지도 아니고 저절로 낫는 게 사람의 몸입니다. 엄마의 회복에도 정말 중요하고 우울증도 예방할 수 있고 모유수유도 잘 되고 필수템 중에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안녕하세요. 너무 많은 분들이 산후조리원을 꼭 가야 되나? 집에서 산후조리를 하면은 몸이 진짜 망가지나? 이렇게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의 경우에는 이제 아기를 2명을 낳고 집에서 산후조리를 2번 해본 사람으로서 요 정도 찐템만 있으면, 요 정도 아이템만 구비를 해놓으면은 집에서 산후조리를 무조건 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 산후조리원을 갈 필요가 전혀 없다. 요런 아이템들만 모아가지고 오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원래 보통 병원에서 아기를 낳으면 한 2, 3일 정도는 입원을 하고 집에 와서 이제 그때부터 산후조리를 하더라도 하는데, 저는 이제 바로 출산 직후부터 입원 없이, 왜냐면 자연주의 출산을 했기 때문에 입원 없이 바로 집에 와서 거의 그냥 첫날부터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병원에서 출산한 사람들은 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건가요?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게 약간 좀 아주 초반에 느끼는 그런 불편함들이 또 있고 며칠이 지나면 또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주 초반부터 느껴지는 그런 불편함, 통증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물건을 여러 가지 이제 사용을 했는데 그 물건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요런 거를 보시면 어떤 기분이 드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뭐냐면은 좌욕기. 이게 좌욕기예요. 좌욕기라는 게 저가 뭔지 저도 이렇게 아기 낳기 전까지 몰랐는데, 이게 그냥 진짜 좋은 게 변기에다가 이렇게 탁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laughs> 약간 요런 <laughs> 느낌으로 쏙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건데, 이제 아기 낳고 나면은 회음부가 되게 화끈화끈 거리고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쓰리고 그러잖아요. 그때 그냥 정말 제일 좋은 게 따뜻한 물로 좌욕하는 거. 그게 진짜 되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이거 아주 유용하게 썼습니다.
그러면 그게 물을 넣어놓고 앉으면 물이 밑에 닿는 건가요?
그쵸. 회음부 쪽에 따뜻한 물이 닿게끔 물을 꽉 채워놓고 앉아가지고 한 5분 정도 하면 됩니다.
아, 꽉 채워서.
근데 진짜 하다 보면 다리가 저려요. 그래서 5분 이상 하기도 힘들어요. 이거를 그냥 아침 저녁으로 시간 날 때마다 너무 불편하다 하면 요거 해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좌욕기 요런 거 좋습니다.
뜨거운 물로 해야 된다고요?
따뜻한 물.
아, 따뜻한 물.
따뜻한 물로. 너무 막 뜨거우면 안 되죠. 너무 아프면 안 되죠.
그럼 그걸 하면 효과가 뭐예요?
이제 그 회음부가 찢어진 사람도 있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 둘째 때는 찢어지진 않아서 솔직히 막 엄청 화끈거리진 않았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이제 아기가 나오면서 스트레치가 많이 됐다 보니까 좀 쓰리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 이제 뭘 딱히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얼음찜질을 하는 것도 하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상 이제 회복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상처에다가 너무 차가운 거나 얼음 같은 걸 대는 게 그 순간적으로 일단 이렇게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뭔가 더 힐링을 도와주지는 않는다. 오히려 자연적으로 치료가 되는 거를 좀 더디게 할 수 있다. 결국에는 온찜질이 짱이다. 이런 이렇게 많이들 보기 때문에 따뜻한 물로 찜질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따뜻한 물로 하고, 여기다가 뭔가 약간 입욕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좌욕에도 이제 좌욕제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안 해도 솔직히 물로만 해도 괜찮고, 오히려 좌욕제 중에 소금 들어있는 애들이 꽤나 있어요. 제가 찾아봤을 때는 다 소금이 들어있었는데 상처에 소금 뿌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찢어지신 분들은 특히 소금 들어있는 거를 안 쓰는 게 낫기 때문에 뭐 그럴 바에는 그냥 그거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그냥 물로만 해도 충분히 이렇게 완화되는 효과? 느낌 같은 게 있어서 요거는 아주 유용하게 썼고, 사실 잘 안 찢어지면 많이 안 써요. 둘째 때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안 쓴 것 같긴 한데, 여러모로 진짜 꼭 필요한 게 이제 요런 전자 이렇게 온패드, 힐링 패드인데 이거 아시잖아요. 이거 하면 이제 뜨끈하게 올라오잖아요. 이게 정말 여러 면으로 좋은 게, 예를 들어서 모유수유 처음에 이제 모유 들어올 때 그때 여기 가슴 막 부어오르고 가슴이 막 뜨겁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 아시죠? 가슴 뜨겁다고 차가운 거를 대면 절대로 안 되고, 따뜻한 거에는 그 뜨거울 때도 이거를 이제 가라앉혀 주려면 뜨거운 찜질을 해줘야 되는데, 뜨거운 찜질에 이만한 게 없어. 진짜 뜨끈하고 거의 약간 너무 뜨거워서 데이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뜨거운 이걸 이렇게 딱 대주고 있으면 굉장히 좋고.
그럼 가슴에 그 모유가 많이 꽉 찼을 때, 단단해졌을 때 하는 용인가요? 언제 쓰셨어요?
그쵸. 이제 가슴을 빵빵해져서 혹은 딱딱해져서 되게 불편함이 심할 때, 그리고 약간 그럴 때 젖몸살 식으로 이제 가슴이 아플 때 이거를 해주면은 되게 또 효과가 좋고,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좀 풀어져요?
풀어진다기보다는 그냥 아픈 게 덜해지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뭐 좋은 거는 푸시하고 출산할 때 이제 막 몸에 근육이라든지 결릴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출산하고 나면 그 근육통도 엄청 심한데 근육통이 아주 그냥 안 가셔요. 그럴 때 이제 그런 거 이제 누워있을 때 이거 뜨끈한 거 하고 있으면 이제 좀 근육통도 좀 완화가 되고, 또 약간 저는 항상 젖몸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출산하고 나면 밤에 night sweats라고 약간 내 몸은 막 오들오들 떨리는데 막 식은땀 엄청 나고 약간 그게 또 호르몬 변화 때문에 몸이 그런 과정을 겪는 건데, 그때도 저는 너무 춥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따뜻한 이거를 깔아놓고 자면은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진짜 중요한 게 일단 이제 생리대를 꼭 필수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생리대를 아무거나 쓰면 안 되고 회음부가 또 다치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꼭 오가닉 생리대를 쓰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가닉 면으로 만든 그런 약간 좀 질이 좋은 거 비싸더라도 초반에는 이런 데 돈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산후조리원에 돈을 쓰는 게 아니고 요런 데 돈을 쓰는 거예요. 산후조리원 가잖아요? 뭐를 또 나한테 팔아대. 물건들을 나한테 팔아대. <laughs> 막 500만 원 주고 들어갔어도 공짜로 주는 거 하나 없어요. 다 사야 돼요. <laughs> 그게 어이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내가 집에서 산후조리를 하면 뭐냐? 500만 원을 절약을 했으니까 이런 거 생리대 같은 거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거를 진짜 질 좋은 걸 살 수 있는데, 저는 이거 썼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왜 좋냐? 일단은 이게 쿨링 효과가 있는데 회음부가 되게 뜨겁고 뭔가 쓰리고 화끈화끈 거릴 때 차가운 건 하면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얼음찜질은 안 좋은데 그래도 뭔가 시원하게 좀 약간 완화를 시켜주고 싶어 할 때 진짜 좋은 게 이거는 쿨링 효과가 차가운 약간 진짜 얼음 차가운 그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약간 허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약간 쿨링 효과가 있는 거라서 되게 그 시원한 느낌은 주는데 막 차갑게 해서 상처에 뭐 나쁘진 않은 그런 거라서 이 생리대 정말 좋습니다. 생리대는 꼭 좋은 걸 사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큰 대용량 생리대도 사놓고 중형도 사놓고 또 오로 양이 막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많이 나오다가 적게 나오다가 거의 안 나오다가 그러고 이제 다 끝났나 했는데 또 나오고 막 이렇게 되는데, 하여튼 이거는 되게 잘 썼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 퐁퐁퐁 눌러서 쓰는 이런 물통 뭔지 아시죠? 약간 초반에 화장실에 볼일을 보고 휴지나 이런 걸로 바로 닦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물로 이렇게 짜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필요한 건데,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쪽쪽 나오는 거죠.
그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볼일 보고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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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약간 비데식으로. 근데 비데가 있는 분들은 비데를 그냥 쓰면 될 수도 있겠다.
음.
근데 그게 너무 세게 나올까 봐 좀 무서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초반에 이걸 쓰면 좋은데 이거 더 좋은 것도 있어요. 막 이렇게 기역자로 돼가지고 이렇게 밑에 쏘기 되게 편하게. 이거는 무조건 한 2개 정도 있으면 좋고, 저는 지금 이걸 또 되게 요긴하게 쓰고 있는 게 애기 기저귀 가리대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손수건에다가 물 뿌려가지고 그냥 애기 기저귀 갈 때마다 그걸로 씁니다. 왜냐면 물티슈 너무 남용하는 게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환경에도 안 좋고 돈도 아깝고. 그리고 약간 오일이 있으면 좋은데 오일의 용도는 뭐냐? 가슴이 젖몸살처럼 초반에 아기 낳고 한 2, 3일차 정도 됐을 때 가슴이 딱딱해지고 젖몸살이 오잖아요. 그때 이렇게 가슴 막 문지르면서 풀어줘야 되는데 그 마사지를 할 때 그 맨살을 하면은 당연히 아프고 마사지용 오일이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저도 잘 몰랐었는데 마사지용 오일은 그냥 아무거나 쓰면 안 되고 막 향기 좋은 거 막 베이비 오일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왜냐면 살에 문질러서 살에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해로운 물질이 하나도 안 들어간 되게 성분이 좋은 좀 내추럴한 그런 걸 써야 돼요.
음.
저는 뭘 썼냐면 이걸 샀어요. 비타민 E 오일이라고. 이게 솔직히 좀 사놓으면 진짜 용도가 좋은 게, 전 이걸로 회음부 마사지를 했기 때문에 이걸로 회음부 마사지도 하고 그냥 나중에 뭐 가슴 마사지도 하고 그런 식으로 썼습니다.
회음부 마사지는 왜 하는 거예요?
회음부 마사지는 뭐냐, 이제 잘 들으셔야 되는 게, 만약에 산후조리 준비를 하고 계시다 하면 이 분들은 예비 엄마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곧 출산이 임박한 분들일 수 있는데, 출산이 임박했을 때 무조건 해야 되는 게 회음부 마사지예요, 여러분. 자연분만 하는데 회음부가 안 찢어지고 싶으면 무조건 회음부 마사지를 꼭 해줘야 돼요. 회음부 여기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올리브유? <laughs> 마사지, 올리브유 해도 되는데 이게 이런 거 진짜 알죠? 그 회음부에 닿는 거니까 절대 해로운 거 쓰면 안 되고, 이거 비타민 E 오일 이런 거를 손에다 묻혀가지고 회음부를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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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거를 열심히 해서 둘째를 낳을 때는 회음부가 안 찢어졌답니다.
항문 방향으로 당기는 건가요?
그쵸. 이렇게 회음부 깊숙이 넣어가지고 막 잡아당길 필요 없고, 왜냐면 이거는 그걸 하는 용도가 아니고 완전 바깥쪽에 회음부 그 살, 완전 밖에 있는 이 살을 이렇게 늘리는 거기 때문에 깊숙이 들어간 거 아니고 낮게 조금 들어가서 그 뒤쪽으로 항문 방향으로 쭉 당겨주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마사지를 하면은 회음부가 진짜 안 찢어지고 덜 찢어져요. 덜. 마사지용 오일 필요하고.
그리고 방금 이제 그 모유가 이렇게 꽉 찼을 때 가슴에 단단해지고 그런 마사지를 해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그럼 뭐 산후조리원에서 마사지 신청해가지고 마사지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Ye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상술에 속지 마시고, 제가 보니까 또 산후조리원이 그냥 마사지를 해주는 게 아니고 옵션을 추가해야 되는 약간 그런 거더라고요. 이게 진짜 약간 그런 거예요. 웨딩 비즈니스처럼 하나 코 끼기 시작하면은 점점 늪으로 빠져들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산후조리 계약을 하는데 나 마사지를 받으려고 계약을 한 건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또 옵션을 추가해야지 받을 수 있는 거네? 아, 그러면은 어떡하지 하다 보면 이게 돈을 더 내게 되고 약간 이런 거거든. 마사지 같은 거 절대 받을 필요 없고, 가슴 마사지라는 걸 하는 산후 가슴 관리? 가슴 마사지라는 걸 하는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고, 그냥 젖몸살이라는 게 정말 한 하루 이틀 간단 말이죠. 진짜 짧은데 그 시기를 잘 버티면 되는데, 솔직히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거를 그냥 스킵할 순 없고 정말 힘든 시간인데 그냥 내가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진짜 못하겠으면 남편이 해주면 제일 좋은, 남편이 이런 거 묻혀가지고 그냥 가슴을 이렇게 젖꼭지 방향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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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그냥 일직선으로 하는 건가? 아니면 뭐 이렇게 굴리면서 하는 건가?
아니요, 그냥 젖꼭지 방향으로, 유두 방향으로 그냥 전체 섹션을 <laughs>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젖꼭지 방향으로 약간, 그렇죠. 그리고 여기 막 뭉친 곳이 또 이렇게 특별하게 있을 수 있어요. 거기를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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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우유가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밀면서 마사지를 하는 거죠. 절대 가슴 마사지 때문에 산후조리원을 갈 필요 절대 없습니다.
아니 근데 가슴 마사지 받지 말라면서 가슴 마사지 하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 정도 하면 끝인 거죠.
그러니까 굳이
산후조리원까지 들어가서 몇백만 원을 주고 또 옵션까지 추가해서 마사지를 해야 될 정도로 뭔가 전문가의 스킬이 필요하고 그런 게 전혀 아니고, 그냥 남편이 해주면 끝! 그런 건 거죠.
혹은 많은 경우에 마사지지만 마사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게 그냥 모유를 잘 먹이면 또 뭉치는 게 풀리니까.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사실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한 게, 가슴이 막 그 젖몸살 오고 막 가슴이 뭉치고 딱딱해지고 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당연히 모유를 빼는 거잖아요. 모유가 쌓이기 때문에 이게 또 딱딱해지는 거니까, 모유를 제일 잘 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유축도 아니고 마사지도 아니고 그냥 아기한테 젖 물리는 거예요. 아기한테 젖을 물리면 아기가 쫙쫙 빨면은 그거만큼 효과적으로 모유를 빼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아기한테 젖을 물렸을 때 내가 여기 뭔가 뭉친 부분이 있다 하면은 여기를 이렇게 문지르면서 수유를 하면은 여기 있는 우유가 막 퐁퐁퐁퐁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뭉친 부분이 풀어지기도 하니까 그게 아주 꿀팁입니다.
그 말은 전문 마사지를 받는 것보다 아기한테 직수로 먹일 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제일 효과적인 거. 그쵸. 정말 잘못돼 있는 아주 그냥 정말 너무 바보 같은 행동이 뭐냐면, 산후조리원 들어가서 내 모유의 주인공, 내 모유가 나오는 원인, <laughs> 내 모유를 필요로 하는 1인 <laughs> 아기를 신생아실에 보내고 그 아기는 내 곁에 없고 그 모유를 빼줘야 되는 그 아기, 내 모유를 제일 잘 뺄 수 있는 1인자는 딴 데 보내버리고 방에 혼자 있다가 쌓여가지고 아파가지고 아 아프니까 이제 가슴 마사지 받으러 가야겠다. 그래서 가슴 마사지 받고, 이게 진짜 제일 바보 같은 거고, 정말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애기한테 수시로 젖을 물리는 게 젖몸살을 빨리 지나갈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방법입니다. 제일 효과적인 방법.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걸 팅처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용이냐, 그 훗배앓이라고 한국말로는 하더라고요. 아기가 <laughs> 나오고 나서도 약간 그 진통처럼 배가 아픈 게 있어요. 그 자궁이 수축되면서 좀 진통 비슷한 느낌으로 배가 아픈 건데, 특히 수유할 때 진짜 아픈 게 이제 수유하면은 옥시토신 나오면서 자궁이 수축돼서 굉장히 좋은 거고 회복이 되는 건데, 사실 좀 진통 비슷한 느낌으로 좀 아파요. 그래서 심하게 아플 때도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약을 먹던가 뭘 해야 되는데, 약을 먹기 싫다. 약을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는 약이 있어서 의사한테 물어보시면 알려줄 건데, 약을 먹기 싫다 하면은 이런 거 좀 진짜 내추럴한 거, 허브 같은 걸로 되게 자연적으로 그 배 아픈 거를 완화시켜주는 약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딱딱딱 뿌려 먹는 건데, 배 아플 때 이렇게 몇 방울 넣어 입에 바로 먹거나 아니면은 음료에 타서 먹으면은 훗배앓이에 굉장히 좋은. 저는 첫째 때는 딱히 필요가 없었는데 이게 훗배앓이가 둘째, 셋째 낳을수록 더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자궁이 좀 더 많이 무리를 했어서 그런지. 그래서 전 둘째 때는 좀 꽤나 여러 번 초반 한 일주일 정도는 아팠어가지고 이거를 열심히 먹었어요. 근데 아직도 많이 <laughs> 남았는데 하여튼 요거 유용한 것 같고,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거 사실 이거는 당연한 거겠지만 이제 물병, 엄청 큰 물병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는 임신했을 때도 필요한 거니까, 항상 목이 마르니까 큰 물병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 엄청난 목마름이 출산하고 나서 없어질 것 같지만 또 모유 수유를 하다 보면은 또 그 목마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큰 물병을 꼭 채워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물을 일어나서 마실 수가 없어요. 특히 초반 산후조리 할 때는 누워있고 자고 모유수유하고 이러기 때문에 침대맡에 항상 이렇게 꽉 채워져 있는 물병을 놓고 물병 채우러 가는 것도 본인이 하지 말고 남편한테 꼭 부탁을 하세요. 여기까지는 이제 굉장히 필수템, 요 정도는 진짜 갖추고 있으면은 되게 편하다, 유용하다라는 필수템들이었는데, 필수템 중에도 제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산후조리, 집에서 하는 산후조리 찐템. <laughs> 남편이에요. 남편 여러분. <laughs> 아이템, 그러니까 물건은 아니지만 남편이 진짜 무조건 필요해요. 이게 집에서 산후조리를 한다는 게 결국에는 산후조리를 하지 말라는 의미가 절대 아니고, 집에서 정말 푹 쉬어야 돼요. 집에서 정말 푹 쉬어야 돼. 근데 내가 집에서 폭 쉬려면은 나를 보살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 24시간 상주하면서 내 옆에서 자면서. 왜냐면 내가 잘 때도 필요한 게 있어요. 물을 가져가라 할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땀이 막 나가지고 뭘 필요로 할 수도 있는 거고, 갈아입을 옷을 갖다 줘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누구예요? 내 옆에 24시간 있으면서 내 옆에 잠까지 자면 상주하는 사람 누구예요? 남편이잖아요. 정말 산후조리를 제일 잘해줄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니고, 산후조리원 도우미, 뭐 어디 원장님 절대 절대 아니고, 산후조리사는 남편이에요. 남편. 남편이 나의 산후조리도 해주고 애기 케어도 해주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건 정말 필수인 게, 남편이 약간 level up을 하시기 원하신다. 남편이 철부지 나 친구랑 놀래, 아 뭐야 나 여보 나 친구 동네 앞에 왔대, 나 좀 나갔다 오면 안 돼? 그런 걸 이제 넘어서서 정말 아빠다운 아빠로 딱 정말 레벨업해서 거듭나기를 원하시면은 정말 이 시기에 정말 남편을 막 굴려야 돼요. <laughs> 약간 정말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게 정말 힘들게 해주면서 어떻게 하냐? 굉장히 이제 아, 내가 정말 필요한 존재구나. 내가 이 집에 정말 필요한, 내가 우리 와이프가 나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우리 애기를 이렇게 돌봐줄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구나 하면서 정말 이때 트레이닝이 딱 되면은 정말 남편이 언제 그 후에 애기 이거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잔소리 하나도 안 해도 남편이 알아서 착착착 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첫날부터 착착착 애기를 자기가 봤거든. 다른 사람 손에 안 맡겼거든. 이렇게 시작을 해야지 남편이랑 육아를 함께 한 팀으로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그 산후조리 하는 거에 있어서 그 방금 아이템 보여준 거에서 어떤 쪽으로 도와줬나요?
아, 그래. 일단은 남편이 정말 모든 거에 있어서 남편의 손길이 안 닿은 게 없어요. 근데 좌욕기 이런 것도 제가 남편 나 좌욕 좀 할래 그러면 이제 따뜻한 물 채워다 놓고 이런 것도 해줬었고, 생리대 <laughs> 같은 것도 싱크대 위에 올려놔주고, 나 화장실 갈래 하면 이제 제가 조금이라도 서 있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생리대 같은 것도 화장실에 올려놨다거나 이런 것도 해줬었고, 가슴 마사지도 해줬었고, 심지어는 여기다가 조금 따뜻한 물 받아서 저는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따뜻한 물 <laughs> 받아놔달라. 왜냐면 따뜻한 물 이렇게 받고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딜 서 있어? 안 되지. 그러니까 따뜻한 물 좀 받아놔줘 하면은 화장실 가겠다고 하면 따뜻한 물도 받아놔줬었고, 물 계속 제가 물 좀 누워가지고 나 물 다 먹었어 하면 물도 채워다 주고, 나 이거 나 배 아파, 나 배 아파 하면 <laughs> 아 이거 또 해주고 <laughs> 이 모든 거를 다 남편이 해줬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필수템이었고, 좀 이제 optional한 것들 몇 개 보여드리면은 도넛 방석, 이거는 조금 회음부 열상이 조금 심하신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둘째 때는 안 썼는데 첫째 때 조금 2도로 찢어져가지고 아, 아프다, 엉덩이 아파 얘기했더니 갑자기 아빠가 이걸 갖다 줬어요. 우리 아빠는 왜 이 <laughs> 방석을 가지고 있었을까? <laughs> 우리 아빠의 찐템인데 저한테 줬었어요. 그래서 조금 유용하게 썼고, 그리고 이건 이제 산후조리용 복대인데 이거 꽉꽉 조이고 있으면은 좀 자궁 줄어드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그 복대하면 뭐 좋은 점이 있나요?
그냥 약간 좀 자궁이 늘어났다가 줄어드는데 빨리 잘 줄어들 수 있게 조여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서 약간 산후조리 할 때 좀 바지라든지 막 속옷도 조금 이렇게 텐션 있는 그런 거를 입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첫째 때는 되게 열심히 했는데 둘째 때는 솔직히 많이 거의 안 썼던 게 티셔츠 입고 있으면 모유수유 할 때 이것도 하고 있으면 되게 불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모유수유 어차피 직수하면은 옥시토신이 엄청나게 나오기 때문에 자궁 줄어드는 거는 거의 며칠 안에 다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꼭 필요하다고 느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거는 레놀린이 일단은 있으면은 좋긴 해요. 왜냐면 레놀린은 일단 애기 주요 목적은 이제 애기 엉덩이에다가 발라주고 약간 바셀린 느낌인데 좀 더 내추럴한 그런 용도로 쓰는 건데, 진짜 젖꼭지가 너무 심하게 갈라진다 할 때 이런 거 발라주면 좋아요. 그래서 따로 막 그런 크림 살 필요 없이 그냥 애기 쓰는 거 이거 같이 쓰면 돼요. 근데 이거보다도 모유수유하고 나서 젖꼭지가 좀 쓰리다 하면은 모유를 이렇게 좀 더 짜서 톡톡톡톡톡 발라서 말려주면은 모유 안에 항생적 성분? 그런 게 있잖아요. 갈라지거나 상처를 낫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모유를 그냥 톡톡톡 쳐도 됩니다.
낫게 해주는 건가요?
되게 신기하죠?
모유가 또 신기한 게 아기가 살짝 그냥 아주 적은 뭐 긁혔거나 상처가 생겼을 때도 발라주면 피부에.
맞아. 애기들이 얼굴 막 긁었을 때 거기 발라도 되고. 모유는 정말 약이에요, 약, 여러분. 그리고 저는 이런 걸 또 샀어요. 이게 무엇이냐, 니플 쉴드라고 속옷 안에다가 하는 것 같은데 도움이 된다고는 하는데 저는 엄청 가슴이 많이 아프거나 다치지 않았어가지고 솔직히 안 썼고, 좀 돈이 아까운 게 이게 비싼데 또 누가 밟았어. 그래서 구겨졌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음 또 쓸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진짜 회음부가 많이 화끈거리고 진짜 좀 너무 불편하다 하면은 요 녀석 더모플라스트 스프레이인데 이거를 midwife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동생이 사줬어요. 근데 이거 꽤나 잘 썼습니다. 화끈거리고 특히 생리대 계속하고 있으면 진짜 조금 너무 불편한데 이거 뿌리면 되게 시원해가지고 그냥 릴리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썼어요. 여기까지 이제 찐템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산후조리가 별거 없어요, 여러분. 집에서 잘 쉬고 애기랑 잘 놀고 모유수유 열심히 하고 잘 먹고 그렇게 하면은 저절로 낫는 게 사람의 몸입니다. 산후조리에 무조건 필수는 애기랑 같이 붙어있는 게 산후조리에 너무너무 중요한 엄마의 회복에도 정말 중요하고 우울증도 예방할 수 있고 모유수유도 잘 되고 정말 무조건 아기랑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산후조리원을 가면은 신생아실로 아기를 보내고 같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산후조리원을 가면 산후조리가 잘 되지 않고 모유수유가 잘 되지 않는 그런 게 현실이거든요. 뭔가 비싼 돈 주고 여기 가면은 좋겠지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되는 게, 이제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제가 생각을 바꿔드릴게요. 비싼 돈 주고 좋은 데 가서 노는 거는 내 몸이 건강할 때, 내가 막 팔팔할 때, 그럴 때는 비싼 돈 주고 가서 놀아야죠. 열심히 놀아야죠. 근데 내가 힘들어, 피곤해, 지쳤어, 내가 회복을 해야 돼, 내가 좀 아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내 집에서 쉬어야 되는 거예요. 어디 비싼 데 주고 모르는 낯선 곳에 갈 것이 아니라 제일 편한 내 집에서 쉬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너무 당연한 원리? 그거를 산후조리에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은 이 시기는 정말 내가 어디 다른 데 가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부대끼면서 거기에 규칙을 따르고 그럴 시기가 아니라 정말 집에서 나랑 남편이랑 애기랑 가능하다면 산후 도우미 분이랑 같이 내 편한 내 집에서 내 침대에서 애기랑 정말 오붓하게 애틋하게 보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정말 산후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산후조리, 모유수유에 대해서 많이 올릴 거니까 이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이게 혼자만 해서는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이제 산후조리원을 가고 약간 이런 것들이 또 굉장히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걸 역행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또 야유를 받고 유난을 떤다고 난리 부르스를 치냐? 너만 잘났냐? 이렇게 또 욕을 먹어요. 그리고 그럴 때 마음이 또 이렇게 쪼그라들기 십상인데, 이런 같은 비슷한 가치관을 가지고 열심히 잘 하고 있는 사람들이랑 함께하면 더 힘이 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만든 저희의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거를 조인을 하시면은 외롭지 않게 이 시기를 행복하게 재밌게 잘 보낼 수 있습니다.